은주야.
너무 화가 나서 못 참아요. 올라가? 엄마 기다려, 식혀서 줄게.
아, 맑은 날이 없네. 아, 어디로 가야 하나. 은주야.
이거 여기서 뜬 거 아니야? 맞지? 아니, 싱겁게 줘야 돼.
안녕하세요.
오늘도 무사히 잘 잤습니다.
예, 짐 정리 다 하고 이제 날씨가 좀 좋아진 것 같으니 통영으로.
또, 얘 또 이제 <laughs> 물이 있는 곳으로 갈 거예요.
<laughs> 통영 여기서 4시간 걸리더라고요. 일단 3시 반 배 탈 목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으니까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아, 배고파.
통영 매물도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통영까지 248km 부지런히 가야겠습니다. 아우, 언제 가냐.
비가 심하게 오네요. <laughs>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아유, 지겨워 진짜.
지겨워요, 지겨워. 매물도 들어가는 배는 뜨겠죠? 그것까지 안 뜨면은 저는 그냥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 너무 화가 나서 못 참아요. 점점 집으로 가고 싶어집니다. 와우, 집으로 가고 싶으니까 더 심하게 내리네요. 그래도 저희는 고 하겠습니다. 근데 배가 뜨겠죠?
그렇습니다. 그걸 이제 순서 사진이 폰에는.
태풍 지나갔네. 제대로 뜬다. 저희는 지금 정광에 도착해서 승차권 끊으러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날씨가 맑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매물도 가려고 왔는데요.
당일 오늘 갔다 오늘 오실 아, 예.
내일 올 거예요. 혹시 많이 들어갔나요, 오늘?
아니요.
아, 그래.
우리 많이 보내드리고 싶은데 안 와요.
<laughs>
매물도 당금 가십니까?
네, 당금마을이요.
네. 3시 10분쯤 선착장으로 오시면 되고요.
네.
예.
어디서 다?
그거 저기 생. 제일 신선해 보이던데?
맛있겠죠? 전 못 먹어요. 놀리네요, 제 앞에서.
당연하지. 감사합니다. 쌈을.
무거운데? <laughs> 다행이에요. 비가 안 와갖고 약간 설레이고 있습니다. 처음 가갖고. 여보, 신분증 꺼내놔야 된대. 이건가?
알겠습니다.
<laughs> 가세요. 되게 친절하다. 오른쪽? 올라가? 여기다 놓을까? 매물도 가는 배를 탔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손님 한 명 오셨네요. 와, 참 멋있죠? 여기서 지금 여기가 저구항 30분만 가면 된다고 하네요. 빨리 가고 싶네요. 오늘은 많이 안 들어갔대요. 좀 적당히 가셨나 봐요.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다 도착해 와가는데, 와, 비가 곧 쏟아질 것 같아요. 와, 배가 다 와가니까 깜깜하네요. 저희 다 온 줄 알고 내릴 뻔했어요. 여기 지금 먼저 도착한 데는 소매물도라고 하네요. 여기도 캠핑할 데가 있나 봐요. 배낭 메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있네요. 저희 도착해서 이제 내릴 준비하겠습니다. 빨리 내려서 보고 싶어요. 궁금해요.
여보.
응? 여보, 저기 당근 구판장에서 돈 내는 거랬지?
어? 아니야.
어? 구판장에서 계산하는 거랬는데?
아, 정말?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당근 구판장에서 야영비를 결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야영장비는 입판장에서 하는 게 맞네요. 빨리 여기서 계산하는 거 맞아.
짐은 오토바이에 실어주십시오. 저 올려드릴게요.
정말요?
우와! 최고다! 오토바이로 태워다 주신대요. 친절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이 오토바이로 저희 짐을 실어다 주신대요. 저희도 태워주신대요.
이제 타 여기 앉아.
오. 와.
예.
네. <laughs> 와. 와. 아, 없다. 와.
2천 아무 데나 잡아도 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우리 세상이다. 한번 앞으로 가볼까요? 오늘 우리 집이니까 깨끗하게 청소를 먼저 하고 텐트를 치려고요. 내 거 텐트는 어딨어?
내 가방 안에 다 있어.
와, 해가 안 떠서 좋긴 좋다.
응. 응.
저기 가야
그냥 여보 쉬고 있어. 내가 다 해줄게.
내 의자 필게. 내가 다리나 킬까?
응, 껴?
헉? 뭐야 이거?
벌레겠지 뭐.
바퀴벌레인데 진짜로?
왔는데?
와, 이거 진짜 바퀴야. 아, 어머, 어떡해.
벌레가 왜 있어? 하늘.
들어갔어? 진짜 바퀴 맞네.
밟아, 밟아.
이거 진짜야.
밟아.
아, 나 못해. 여보 거로 해.
아니야.
아, 돌멩이, 돌멩이. 빨리 여기다, 여기 돌멩이.
야, 잠깐만. 이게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아, 여보, 빨리 해봐. 아, 돌멩이! 빨리! 돌멩이를 던져.
어디 있어?
여기. 아, 야, 돌멩이 아니.
죽었어.
와, 바퀴벌레 극혐.
이제 그 메쉬 닫아놔?
응.
큰일 난다. 거기 또 바퀴 들어가면 난리 난다.
<laughs> 여보, 못 자, 그러면?
은주가 날아가면 안 되니까.
와, 내일 아침에 해 저기서 뜨나?
먹는 대로 가겠지. 저기 야, 모인다.
아, 저기 햇반하고 있거든.
고양이 모이네.
얘가 애교 있는 애인가?
응.
텐트는 다 쳤어요. 도착해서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laughs> 사람이 오늘 많지가 않아요. 짜잔! 오늘은 따로 자요. 왼쪽은 태종이 집, 제이크라는 제 방이에요. LC 창문으로 마주보면서 자기로 했어요. 안녕. 저희 이제 트레킹 가려고요. 여기가 좀 짧은 코스 같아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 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리로 내려가면 무슨 해변이랬지? 아무튼 해변가예요. 그리고 놀러 가면은 조금 어려운 코스. 하지만 view는 멋있겠죠? 저희는 일로 갈 건데 여기 조금 <laughs> 쉬운 코스예요. <laughs> 짧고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쉬운 코스. 아유, 풀떡 있는 거 아니야? 멋있다. 아, 일몰이 또 있을지 모르겠네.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gasps> 어머나, 염소가 있어요. 우, 웬일이야, 귀여워. 오, 너네는 좋겠다. 멋있는 데서 살아서. 일로와. 오, 이 사람 먼저 갔네요. 휴. 옛날에 귀걸이하고 많이 놀았어.
맞네.
<laughs>
기억난다. <laughs>
이쁘지?
다이아 안 사줬는데.
아, 따가!
아, 샤워해야겠다. 그래도 오토바이 타고 와서 땀은 덜 흘렸다. 아니, 저희가 음식을 거의 안 싸왔거든요, 오늘.
근데
못 싸왔지?
미역국.
미역국 하나랑 오징어, 라면. 근데 이 옆 사이트에서 삼겹살을 먹고 있는데 냄새가 너무 너무 강한 거야.
<laughs> 아, 어제 삼겹살 내가 못 먹었어.
아, 좀 미안해. 그래서 혹시나 해서 저 밑에 사장님한테 전화하니까 냉동 삼겹살이 있다는 거. 그것도 배달까지 해주신대.
<laughs> 배달이 가능할 것 같아.
<laughs> 개꿀. 온다. 오신다. 어?
오셨다.
감사합니다. 바로 먹어? 갔다 올게. 샤워 좀 하러 갑니다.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근데 오늘 일몰이 보일 것 같아요. 샤워실이 있네요. 거의 오캠장 수준인데요. 보자.
생각보다. 오, 아, 샤워실. 아무것도 없네. 너무 개운해. 오, 시원해. 오. 위치가 그래서 그런지 백패킹 이런 이미지가 강한데 거의 옥캠장 수준인 것 같아요. 밥 좀 먹어야겠어요.
삼겹살 먹을 때가 아니에요. <laughs> 와, 멋있다.
좋아?
응? 응.
아, 맛있는.
엄마 기다려. 시켜서 줄게. 이렇게 바닷가 근처. 바닷가나
한국이야?
아니, 익힌 거.
아, 귀여워.
맛있어. 맛있어. 일로와.
이건 안 돼.
너무 정석으로 앉아있는데?
이건 내 거야. 오랜만에 요리하시네요. 이거 요리 맞아요? <laughs> 요리인가?
내가 제일 잘하는 요리야. 와, 모기들이 너무 많아갖고
일단 당금마을 왔는데 사실 너무 좋아요. 사실 모기 빼고 아우. 에이씨.
죽이면 일출 봐야 돼갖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빨리 가서 잠을 자야 합니다.
에이씨. 또 비가 옵니다. 또 일출은 뭐 개뿔. 여기로 잠깐 피신을 했는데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바람, 비, 파도 하나 안 도와주네요. 아, 예. 급하게 대충 쳤습니다. 비만 피하자. 아휴, 아휴.
아유.
아니, 비가 너무 많이 왔어. 여보, 새벽에 11시 반부터 시작했어. 의자랑 테이블. 내가 다 접어갖고 넣어놔서 던졌어.
왜 나 점점 텐트가 좁아지는 거야, 자고 했는데.
<laughs> 발밑으로 막 던졌어. 그랑 여보 신발. 모기가 엄청 잘 물어. 여기 사는 사람들은 좋겠다.
소고기 미역죽입니다.
비비고 거예요. 이거 너무 맛있어.
꺼? 다 먹었습니다. 전주에 뭐해?
나? 나 숙소 알아봐.
집에 안 가?
안 가.
<laughs> 엊그제만 해도 집에 가고 싶다고 했는데.
<laughs>
커피 먹을래? 카레 먹을래?
둘 다.
아, 있구나. 근데 비 오기 전에
햇반은 없어?
햇반 거기 안에 있을까?
없던데? 지금 먹고, 아, 어제 먹었네.
어제 먹었나? 아,
아씨, 짜증나네. 요즘 안 올린 적이잖아.
사실 저긴 건 뭐야?
저기서 먹어야 되는데?
에휴.
나 계속 볼까? 하필이면은? 찍었네, 인진이. 그럼 세수를 한번 해, 가다가.
그거랑
안녕하세요. 겁쟁이님들. 저희는 오늘 3일차 당금마을에서 잘 놀고 지금 8시인데 아침 일찍 철수를 하고 있어요.
아니, 비가 와서. 비가.
비가 아까 너무 많이 왔고 지금 잠깐 안 오는 시간인데 조금 이따 또 많이 온다 그래갖고 빨리 내려가려고 합니다. 우중캠핑 또 했네요. 원없이 재밌게 놀았고요. 지금 태종이가 자꾸 집에 가자는데 저는 집에 갈 마음이 또 없어졌어요.
<laughs> 가자 좀 집에.
그래서 오늘도 무계획 다른 데로 <laughs> 가려고 합니다. 안녕, 당금마을. 잘 놀다 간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집에 가고 싶은데 남해 또 가자고 그래가지고 아, 고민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졌어요. 집에 가고 싶은데 집에 좀 가자 좀. <laughs> 은주는 또 숙소를 찾고 있어요. 벌써 뭐 거제 갔다 통영 갔다 이 전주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너무 멀어.
근데 많이 안 멀지 않아?
아, 멀어. 4시간 넘게 걸려.
그럼 전주 가서 초코파이 먹어야겠어요?
집에 가자니까. 아, 은주가 또 전주에 숙소를 예약을 하셔가지고 또 전주 가야 돼요.
승객 여러분, 잠시 후에 입항하는 곳은 소매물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집에 가기가 싫죠, 저는 점점. 저희
아니,
근데 전주에 가야 돼갖고 빨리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뛰어가자. 아유, 빨리 해보자.
오늘은 도착해서 쉬게 해줄게. 그러니까 중간에 쉬어간다 생각해.
네.